찬미예수님, 부활 제육 주간 우리 본당 소식 알림이 박선아 라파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우리 본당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보실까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우리 본당에서는 지난 오월 십이일 화요일부터 코로나십구 사태 극복과 나눔 공동체 구현을 위한 한마음 고리기도와 단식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오월 십팔일 월요일에는 사 구역 일 반에서 사 반, 오월 십구일 화요일에는 사 구역 오 반과 오 구역 일, 이 반, 오월 이십일 수요일에는 오 구역 삼, 사 반과 불정, 오월 이십일일 목요일에는 보천공소와 덕생공소, 오월 이십이일 금요일에는 수녀님과 신부님, 오월 이십삼일 토요일에는 수녀님과 일 구역 일, 이 반, 오월 이십사일 주일에는 일 구역 삼 반에서 칠 반이 고리기도와 단식기도를 봉헌해 주시겠습니다. 우리의 작은 기도들을 통해 모든 사람들이 코로나의 위험에서 벗어나 다시 일상의 삶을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다 함께 고리기도를 바쳐주세요. 또한 코로나로 인해 어려움을 겪고 있는 우리 이웃들을 위한 단식 운동을 통해 작은 도움이라도 전해줄 수 있는 아름다운 마음을 하느님께 봉헌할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잊지 마시고 꼭 함께 해주세요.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월 성모성월을 맞이해서 우리 본당 성모의 밤 미사가 오월 이십구일 금요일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에 봉헌됩니다. 늘 우리를 위해서 아낌없이 전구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는 성모님을 공경하면서 성모님 닮은 신앙인으로 거듭날 수 있기를 소망하는 이 자리에 많은 분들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많은 분들이 더 가까이 만나지 못해 안타까운데요. 이런 아쉬움을 달래고 신앙생활에 도움을 주기 위해 우리 본당에서는 유튜브 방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본당 신부님께서는 최신부와 봄놀자라는 방송을, 우리 주일학교 교리교사 선생님들은 주일학교 가족들을 위해 슬기로운 성당생활이라는 방송을 매주 유튜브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많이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세요. 더 알찬 내용으로 유익한 방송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번째는 기쁜 소식입니다. 우리 본당 신문숙 우술라 자매님께서 충청북도 오월의 으뜸 봉사상을 수상하셨습니다.
신문숙 우술라 자매님께서는 매달 복지시설을 찾아가 하모니카 공연과 홀몸 노인을 위한 반찬 활동을 해오셨고, 코로나십구 사태가 발생하자 면 마스크를 직접 만들어 소외계층에 전달하는 등 이웃사랑을 몸소 실천하셨습니다. 자칫 사회적 거리두기로 마음의 거리가 멀어질 수 있는 이 시기에 이웃사랑으로 우리의 마음을 훈훈하게 해주신 신문숙 우술라 자매님께 우리 본당 교우들을 대표하여 감사 인사를 전합니다. 다시 한번 충청북도 오월의 으뜸 봉사상을 수상하신 신문숙 우술라 자매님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당신의 영광스러운 축일을 진심으로 이 기쁨 축하드립니다. 하느님의 사랑이 당신 안에 머물고.
우리 본당 소식 잘 보셨나요? 혹시라도 기도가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우리 본당 사무실로 연락해주세요. 함께 기도할 수 있도록 본당 소식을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주 축일을 맞으신 분들에게 축하의 인사 전하는 것 잊지 마시고요. 이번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한 주간 되세요. 이상 부활 제육 주간 우리 본당 소식 알림이 박선아 라파엘라였습니다.